오늘 밤도 여섯 시간만 자려고 하시나요? 당신의 수명을 십오 년 단축시키는 치명적인 실수입니다. 여러분, 지금 이 순간 솔직하게 답해 보세요. 어젯밤 몇 시간 주무셨나요? 혹시 바빠서 다섯 시간밖에 못 잤어요 하면서 자랑스럽게 생각하고 계시진 않으신가요? 아니면 주말엔 열 시간씩 몰아서 자니까 괜찮아요 라고 생각하고 계신가요? 제가 의사로서 삼십 년간 수많은 환자들을 보면서 가장 안타까웠던 것이 바로 이런 잘못된 수면 습관이었습니다. 오늘 제가 들려드릴 이야기는 여러분의 인생을 바꿀 수 있는, 아니 여러분의 생명을 구할 수 있는 아주 중요한 내용입니다. 최근 한국의 한 대학병원 연구팀이 발표한 충격적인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무려 십오 년이라는 긴 시간 동안 구천 명의 성인을 추적 관찰한 대규모 연구였죠. 이 연구가 밝혀낸 사실은 우리가 그동안 얼마나 수면을 가볍게 여기고 있었는지를 적나라하게 보여줍니다. 제가 진료실에서 환자분들께 하루에 몇 시간 주무세요? 라고 물으면 대부분 이렇게 답하십니다. 여섯 시간 정도요. 바빠서 더 잘 수가 없어요. 마치 적게 자는 것이 성실함의 상징이라도 되는 것처럼 말씀하시죠. 하지만 제가 오늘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이런 생각이 얼마나 위험한지에 대한 것입니다. 연구 결과를 자세히 들여다보면 하루 일곱 시간 미만으로 자는 사람들의 사망 위험이 십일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십일 퍼센트라고 하면 별것 아닌 것처럼 들릴 수도 있지만 이것을 다르게 표현하면 열 명 중 한 명이 추가로 사망 위험에 노출된다는 의미입니다. 여러분의 가족이나 친구 열 명 중 한 명이 단지 잠을 적게 잤다는 이유로 더 일찍 세상을 떠날 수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더 충격적인 것은 여덟 시간 이상 자는 경우입니다. 사망 위험이 무려 이십칠 퍼센트나 증가했습니다. 네 명 중 한 명 이상이 추가 사망 위험에 노출된다는 의미죠. 그럼 도대체 어쩌라는 거야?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습니다. 답은 명확합니다.
일곱 시간 안팎의 적정 수면이 바로 생명을 지키는 황금 열쇠입니다. 특히 주목해야 할 점은 연령에 따른 차이입니다. 사십 대 여러분, 지금 이 글을 읽으면서도 나는 젊으니까 잠 좀 적게 자도 괜찮아라고 생각하고 계신가요? 연구 결과는 정반대입니다. 사십 대는 오히려 수면 부족에 더 취약했습니다. 사십 대는 인생에서 가장 바쁜 시기입니다. 직장에서는 중간 관리자로서 위아래로 치이고, 집에서는 사춘기 자녀들과 씨름하고 노부모님까지 챙겨야 하는 샌드위치 세대죠. 그래서 잠을 줄이기 쉽습니다. 잠자는 시간이 아까워라고 생각하시죠. 하지만 이 시기에 수면 부족은 마치 신용카드 빚처럼 누적되어 나중에 큰 대가를 치르게 합니다. 제가 진료했던 사십오 세 김 부장님의 사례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아이티 기업에서 일하시는 분이었는데 매일 새벽 이 시에 자서 육 시에 일어나는 네 시간 수면을 십 년간 유지하셨습니다. 저는 숏슬리퍼입니다. 네 시간만 자도 충분해요 라고 자신있게 말씀하셨죠. 그런데 어느 날 갑자기 회사에서 쓰러지셨습니다. 급성 심근경색이었습니다. 다행히 목숨은 건지셨지만 그분이 병상에서 제게 하신 말씀이 아직도 잊혀지지 않습니다. 선생님, 제가 그동안 아낀 잠시간이 이렇게 비싼 대가를 치르게 할 줄은 몰랐습니다. 반대로 육십 대 이상에서는 과다 수면이 더 위험했습니다. 은퇴 후 시간이 많아지면서 이제 실컷 자야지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하루 아홉 시간, 열 시간씩 자는 것이 오히려 건강을 해칩니다. 과다 수면은 우울증, 인지 기능 저하, 심혈관 질환의 신호일 수 있습니다. 여기서 더욱 충격적인 사실을 말씀드려야 할 것 같습니다. 한국인의 평균 수면 시간은 여섯 시간 오십팔 분입니다. 일곱 시간이 채 안 되는 거죠. 오이시디 평균보다 십팔 퍼센트나 부족합니다. 이것이 의미하는 바가 무엇일까요? 우리나라 전체가 만성적인 수면 부족 상태에 빠져 있다는 것입니다.
더 심각한 것은 매일 숙면한다고 답한 비율이 겨우 칠 퍼센트에 불과하다는 점입니다. 글로벌 평균의 절반 수준입니다. 백 명 중 구십삼 명이 제대로 못 자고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이것은 단순한 통계가 아닙니다. 우리 사회 전체가 수면 부족이라는 시한폭탄을 안고 있다는 경고입니다. 왜 우리나라 사람들은 이렇게 잠을 못 잘까요? 제가 진료실에서 만난 수천 명의 환자들과 대화하면서 발견한 주요 원인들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성공하려면 잠을 줄여야 한다는 잘못된 신화입니다. 사당오락이라는 말 아시죠? 네 시간 자면 합격하고 다섯 시간 자면 떨어진다는 이 무시무시한 말이 우리 사회에 얼마나 깊이 뿌리 내렸는지 모릅니다. 학생 때부터 시작된 이런 잘못된 습관이 평생 이어집니다. 둘째, 야근 문화입니다. 한국의 연간 근로시간은 오이시디 국가 중 최상위권입니다. 밤 열 시, 열한 시까지 일하고 집에 와서 씻고 나면 자정이 넘습니다. 그리고 아침 일곱 시에 다시 출근 준비를 해야 하죠. 물리적으로 일곱 시간 수면이 불가능한 구조입니다. 셋째, 스마트폰 중독입니다. 침대에 누워서도 손에서 휴대폰을 놓지 못합니다. 잠들기 전 십 분만 본다고 하지만 정신 차려보면 두 시간이 훌쩍 지나 있죠. 블루라이트는 멜라토닌 분비를 억제해서 잠들기 어렵게 만들고 흥미로운 콘텐츠들은 뇌를 각성시킵니다. 제가 의대생일 때 교수님께서 하신 말씀이 있습니다. 수면은 단순한 휴식이 아니라 생존을 위한 필수 활동이다. 당시에는 그 의미를 제대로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삼십 년간 임상 경험을 쌓으면서 이 말씀이 얼마나 정확한지 뼈저리게 느끼고 있습니다. 수면 부족이 우리 몸에 미치는 영향을 구체적으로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뇌에서 일어나는 일부터 말씀드리죠. 우리가 잠을 자는 동안 뇌에서는 글림파틱 시스템이 작동합니다. 쉽게 말해 뇌의 청소 시스템입니다. 하루 종일 뇌를 사용하면서 쌓인 노폐물, 특히 알츠하이머를 일으키는 베타아밀로이드 같은 독성 단백질을 청소합니다.
그런데 잠을 충분히 자지 못하면 이 청소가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마치 몇 달 동안 청소하지 않은 방처럼 뇌에 쓰레기가 쌓이는 것이죠. 실제로 하루 여섯 시간 이하로 자는 사람들은 일곱, 여덟 시간 자는 사람들에 비해 알츠하이머 발병 위험이 삼십 퍼센트 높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사십 대에 잠을 아끼다가 육십 대에 치매로 고생하시겠습니까? 심장에도 치명적입니다. 수면 부족은 혈압을 상승시킵니다. 정상적으로는 잠을 자는 동안 혈압이 십 이십 퍼센트 떨어져야 합니다. 이것을 야간 혈압 강하라고 하는데 심장이 쉬는 시간입니다. 하지만 잠을 충분히 자지 못하면 심장은 이십사 시간 쉬지 못하고 일하게 됩니다. 자동차 엔진을 끄지 않고 계속 공회전시키는 것과 같습니다. 결국 고장 나겠죠? 면역 시스템도 무너집니다. 잠을 제대로 못 자면 면역력이 떨어진다는 것은 이제 상식이 되었습니다. 실제로 하루 다섯 시간 이하로 자는 사람은 일곱 시간 이상 자는 사람보다 감기에 걸릴 확률이 사 점 오 배 높습니다. 코로나 십구 팬데믹을 겪으면서 면역력의 중요성을 모두 느끼셨을 텐데 백신이나 영양제보다 중요한 것이 바로 충분한 수면입니다. 호르몬 균형도 깨집니다. 특히 비만과 직결되는 렙틴과 그렐린이라는 호르몬이 문제입니다. 렙틴은 포만감을 느끼게 하는 호르몬이고 그렐린은 배고픔을 느끼게 하는 호르몬입니다. 수면이 부족하면 렙틴은 감소하고 그렐린은 증가합니다. 그래서 잠을 못 자면 자꾸 먹게 되고 특히 고칼로리 정크푸드가 당기게 됩니다. 다이어트 하는데 왜 살이 안 빠질까? 고민하시는 분들 혹시 잠은 충분히 주무시나요? 그런데 여기서 주의해야 할 점이 있습니다. 그럼 많이 자면 되겠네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앞서 말씀드렸듯이 팔 시간 이상의 과다 수면은 오히려 사망률을 이십칠 퍼센트나 증가시킵니다. 왜 그럴까요? 과다 수면은 그 자체가 문제라기보다는 다른 건강 문제의 신호일 가능성이 큽니다. 우울증, 갑상선 기능 저하증, 수면 무호흡증 같은 질환이 있으면 아무리 자도 피곤하고 계속 자고 싶어집니다.
또한 너무 많이 자면 오히려 몸의 리듬이 깨집니다. 우리 몸은 이십사 시간 주기의 생체 시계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 리듬에 따라 호르몬이 분비되고 체온이 조절되며 각종 생리 기능이 작동합니다. 그런데 과다 수면으로 이 리듬이 깨지면 오히려 더 피곤하고 무기력해집니다. 주말에 열두 시간씩 몰아서 자고 나서도 피곤한 경험 다들 있으시죠? 제가 진료했던 육십이 세 여성 환자분의 사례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은퇴 후 시간이 많아지면서 하루 열에서 열한 시간씩 주무셨습니다. 이제야 실컷 잘 수 있어서 좋다고 하셨죠. 그런데 점점 기력이 떨어지고 우울감이 심해지셔서 병원을 찾으셨습니다. 검사 결과 경도인지장애 초기 단계였습니다. 수면 시간을 일곱, 여덟 시간으로 조절하고 낮 시간에 활동량을 늘리도록 했더니 세 개월 후 인지 기능이 현저히 개선되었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건강한 일곱 시간 수면을 취할 수 있을까요? 제가 삼십 년간 수많은 환자들을 치료하면서 효과를 확인한 구체적인 방법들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수면 스케줄을 고정하는 것입니다. 매일 같은 시간에 자고 같은 시간에 일어나는 것이 핵심입니다. 주말이라고 늦잠 자지 마세요. 우리 뇌는 규칙성을 좋아합니다. 불규칙한 수면 패턴은 마치 매일 시차 적응을 하는 것과 같은 스트레스를 줍니다. 평일에 못 잔 잠을 주말에 보충해야 하는 것 아닌가요? 라고 물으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안타깝게도 수면은 저축이 되지 않습니다. 주중에 부족했던 잠을 주말에 몰아서 잔다고 해서 그 피해가 복구되지 않습니다. 오히려 수면 리듬이 깨져서 월요일이 더 힘들어집니다. 월요병의 주요 원인이 바로 이것입니다. 침실 환경도 매우 중요합니다. 침실 온도는 십팔 이십이 도가 적당합니다. 너무 덥거나 추우면 깊은 잠을 잘 수 없습니다. 우리 몸은 잠들 때 체온이 떨어져야 하는데 방이 너무 따뜻하면 체온 조절이 어려워집니다. 소음 관리도 필요합니다. 완전한 정적보다는 일정한 백색 소음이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갑작스러운 소음은 수면의 질을 떨어뜨리지만 일정한 소음은 오히려 다른 소음을 차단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빛 차단은 필수입니다. 작은 엘이디 불빛도 수면을 방해할 수 있습니다. 암막 커튼을 설치하고 전자기기의 불빛을 모두 가리세요. 특히 스마트폰은 침실 밖에 두는 것이 좋습니다. 알람 때문에 필요해요 라고 하시는 분들께는 구식 알람 시계를 추천합니다. 저녁 루틴을 만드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잠들기 두 시간 전부터는 강한 빛을 피하세요. 특히 스마트폰, 태블릿, 컴퓨터의 블루라이트는 멜라토닌 분비를 억제합니다. 꼭 사용해야 한다면 블루라이트 차단 안경을 착용하거나 나이트 모드를 활용하세요. 따뜻한 목욕이나 샤워도 좋습니다. 체온이 올라갔다가 떨어지는 과정에서 졸음이 유발됩니다. 단, 너무 뜨거운 물은 오히려 각성 효과가 있으니 주의하세요. 가벼운 스트레칭이나 명상도 효과적입니다. 하루 동안 긴장했던 근육을 이완시키고 마음을 진정시키는 효과가 있습니다. 격렬한 운동은 피하세요. 잠들기 세 시간 전까지는 운동을 마치는 것이 좋습니다. 식습관 조절도 중요합니다. 저녁 식사는 잠들기 세 시간 전에 마치세요. 배가 부르면 잠들기 어렵고 수면 중에도 소화기관이 일해야 해서 깊은 잠을 잘 수 없습니다. 카페인은 오후 두 시 이후로는 피하세요. 카페인의 반감기는 다섯에서 여섯 시간입니다. 오후 세 시에 마신 커피의 카페인이 밤 구 시에도 절반이나 남아있다는 뜻입니다. 저는 커피 마셔도 잘 자요 라고 하시는 분들도 실제로는 수면의 질이 떨어집니다. 깊은 수면 단계가 감소하기 때문입니다. 알코올도 수면의 적입니다. 술 한잔 하면 잘 자는데요? 라고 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알코올은 처음에는 졸음을 유발하지만 수면 후반부에 각성 효과를 일으킵니다. 새벽에 자주 깨고 깊은 잠을 못 자게 됩니다. 낮 시간 활동도 밤 수면에 영향을 미칩니다. 햇빛을 충분히 쬐세요. 오전 햇빛은 생체 시계를 맞추는 가장 강력한 신호입니다. 하루 삼십 분 이상 햇빛을 쬐면 밤에 멜라토닌 분비가 원활해집니다.
규칙적인 운동은 수면의 질을 높입니다. 하지만 시간대가 중요합니다. 아침이나 오후 운동이 가장 좋고 저녁 운동은 잠들기 삼 시간 전까지 맞춰야 합니다. 낮잠은 이십 분을 넘기지 마세요. 길게 자면 밤잠을 방해합니다. 특히 오후 세 시 이후에 낮잠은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사십 대를 위한 특별한 조언을 드리자면 인생에서 가장 바쁜 시기라는 것 잘 압니다. 하지만 이 시기에 수면 부족은 오십 대, 육십 대의 큰 건강 문제로 돌아옵니다. 업무 효율성을 생각해 보세요. 육 시간 자고 피곤한 상태로 십 시간 일하는 것보다 칠 시간 자고 개운한 상태로 여덟 시간 일하는 것이 더 생산적입니다. 실제로 수면 부족 상태에서는 인지 능력이 삼십 퍼센트 이상 떨어집니다. 스트레스 관리도 중요합니다. 사십 대는 스트레스가 가장 많은 시기입니다. 스트레스는 코티솔이라는 호르몬을 분비시켜 수면을 방해합니다. 잠들기 전 십 분간 명상이나 감사 일기 쓰기를 추천합니다. 육십 대 이상 어르신들께는 활동적인 낮, 편안한 밤을 강조하고 싶습니다. 은퇴 후 할 일이 없어서 낮에도 누워 계시는 분들이 많은데 이것이 야간 수면을 방해합니다. 오전에는 꼭 밖에 나가세요. 산책, 운동, 사회활동 무엇이든 좋습니다. 몸과 뇌에 지금은 낮이야라는 신호를 주어야 합니다. 수면제 의존은 피하세요. 많은 어르신들이 수면제를 드시는데 장기 복용은 인지 기능 저하, 낙상 위험 증가 등 부작용이 있습니다. 수면 위생을 개선하는 것이 우선입니다. 다음과 같은 증상이 있다면 단순한 수면 부족이 아니라 수면 장애일 가능성이 있으니 병원을 찾으시기 바랍니다. 코골이와 함께 숨이 멎는 현상이 있다면 수면 무호흡증일 수 있고, 다리가 저리고 불편해서 잠들기 어렵다면 하지불안증후군일 수 있습니다. 충분히 잤는데도 극심한 주간 졸음이 있다면 기면증이나 특발성 과다수면증을 의심해 봐야 합니다.
잠꼬대가 심하고 행동으로 옮긴다면 렘수면 행동장애일 수 있고, 수면 중 이갈이나 악물기가 있다면 이갈이증일 수 있습니다. 특히 수면무호흡증은 매우 위험합니다. 수면 중 숨이 멎으면서 산소 공급이 중단되고 이것이 반복되면 심장, 뇌에 치명적인 손상을 줍니다. 고혈압, 부정맥, 심근경색, 뇌졸중의 위험이 크게 증가합니다. 제가 치료했던 오십이 세 남성 환자분은 십 년간 심한 코골이와 주간 졸음으로 고생하셨습니다. 부인이 자다가 숨을 안 쉴 때가 있어요 라고 하셔서 수면다원 검사를 했더니 시간당 사십 회 이상 숨이 멎는 중증 수면무호흡증이었습니다. 양압기 치료를 시작한 후 십 년 만에 처음으로 개운하게 일어났다고 하셨습니다. 수면과 관련된 몇 가지 오해도 바로잡아 드려야 할 것 같습니다. 나는 숏슬리퍼다라고 주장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유전적으로 네, 다섯 시간만 자도 충분한 사람들이 극소수 존재하는 것은 사실입니다. 하지만 그 비율은 일 퍼센트 미만입니다. 구십구 퍼센트의 사람들은 일곱, 여덟 시간 수면이 필요합니다. 자신이 그 일 퍼센트라고 착각하지 마세요. 나이 들면 잠이 줄어드는 게 정상이다라는 것도 잘못된 상식입니다. 나이가 들어도 필요한 수면 시간은 크게 변하지 않습니다. 다만 수면의 질이 떨어지고 깊은 수면이 감소할 뿐입니다. 어르신들도 일곱, 여덟 시간 수면이 필요합니다. 운동하면 잠이 줄어도 된다는 것도 오해입니다. 운동선수들이야말로 충분한 수면이 필수입니다. 근육 회복, 성장 호르몬 분비, 운동 기술 학습 모두 수면 중에 일어납니다. 격렬한 운동을 할수록 더 많은 수면이 필요합니다. 수면제를 먹으면 잘 자는 것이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많은데 수면제로 유도된 수면은 자연스러운 수면과 다릅니다. 깊은 수면과 렘수면이 감소하고 장기 복용 시 의존성과 내성이 생깁니다. 수면제는 최후의 수단이어야 합니다. 저는 삼십 년간 수만 명의 환자를 보면서 확신하게 되었습니다.
수면을 바꾸면 인생이 바뀐다는 것을요. 삼십팔 세 여성 씨이오였던 환자분이 기억납니다. 스타트업을 운영하면서 하루 네 다섯 시간밖에 못 주무셨습니다. 만성 피로, 집중력 저하, 잦은 감기로 고생하셨죠. 회사도 위기에 빠졌습니다. 제가 강력하게 권유해서 수면 시간을 일곱 시간으로 늘리셨습니다. 삼 개월 후 선생님, 제가 다시 태어난 것 같아요. 아이디어가 샘솟고 직원들과의 관계도 좋아졌어요. 회사 실적도 삼십 퍼센트 올랐습니다. 라고 하셨습니다. 오십오 세 교사였던 환자분은 불면증으로 십 년간 고생하셨습니다. 수면제를 먹어도 삼 사 시간밖에 못 주무셨죠. 수면 위생을 개선하고 인지행동 치료를 병행한 결과 여섯 개월 후 수면제 없이 칠 시간을 주무실 수 있게 되었습니다. 학생들에게 더 친절해졌다고 하네요. 제 삶의 질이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라고 하셨습니다. 이 글을 읽고 계신 여러분, 오늘 밤부터 당장 실천해 보세요. 오늘 밤 잠들 시간을 정하세요. 기상 시간에서 일곱 시간 삼십 분 전으로 정하시면 됩니다. 잠들기 일 시간 전부터 스마트폰을 내려놓으세요. 침실을 어둡고 시원하게 만드세요. 내일 아침 같은 시간에 일어나세요. 주말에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리고 일주일 동안 수면 일기를 작성해 보세요. 처음에는 어려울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주만 지나면 몸이 달라지는 것을 느끼실 겁니다. 삼 주가 지나면 습관이 됩니다. 한 달이 지나면 예전으로 돌아가고 싶지 않을 겁니다. 제가 의사가 된 지 삼십 년이 되었습니다. 그동안 의학은 놀라울 정도로 발전했습니다. 암도 정복하고 장기도 이식하고 유전자도 편집합니다. 하지만 아직도 수면을 대체할 수 있는 것은 없습니다. 수면은 우리 몸이 스스로를 치유하고 회복하는 가장 자연스럽고 강력한 방법입니다. 십오 년간 구천 명을 추적한 이 연구가 우리에게 주는 메시지는 명확합니다.
일곱 시간 안팎의 적정 수면이 생명을 지키는 열쇠라는 것입니다. 너무 적어도 너무 많아도 위험합니다. 특히 한국인들에게 이 메시지는 더욱 중요합니다. 우리는 오이시디 최악의 수면 부족 국가입니다. 전 국민이 만성 수면 부족에 시달리고 있습니다. 이것은 개인의 문제가 아니라 사회 전체의 문제입니다. 여러분, 건강은 은행 계좌와 같습니다. 젊을 때 저축해 놓지 않으면 나이 들어서 쓸 것이 없습니다. 수면은 가장 확실한 건강 저축입니다. 돈을 아무리 많이 벌어도, 성공을 아무리 많이 해도 건강을 잃으면 모든 것이 무의미합니다. 오늘 밤 칠 시간의 황금 수면으로 당신의 생명을 지키세요. 내일 아침 개운하게 일어나는 당신을 상상해 보세요. 일주일 후 활력 넘치는 당신을 기대하세요. 한 달 후 완전히 새로운 인생을 시작하게 될 것입니다. 수면은 시간 낭비가 아닙니다. 수면은 투자입니다. 당신의 건강, 행복, 성공, 그리고 생명을 위한 가장 중요한 투자입니다. 오늘 밤 열한 시 불을 끄고 침대에 누워보세요. 그리고 내일 아침 여섯 시 상쾌하게 일어나 보세요. 그것이 당신의 인생을 바꾸는 첫걸음이 될 것입니다. 건강한 수면, 행복한 인생. 이것이 제가 삼십 년 의사 생활을 통해 깨달은 진리입니다. 감사합니다.